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온 여름. 우리 은혜 리포터도 바다로 향했는데,
작년에도 바다, 모래사장. 올해도 바다, 모래사장. 재작년에도 바다, 또 모래사장. 아니, 올해는 조금 좀 색다른, 좀 새로운 거 없나요?
아유, 없긴 왜 없어요. 당연히 있습니다. 완도의 맑은 바다와 고운 모래사장이 전해주는 힐링 이야기. 청정바다 수도 완도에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방법, 지금 공개합니다. 해양치유의 본고장 완도. 해양치유 프로그램은 해양수산부가 청정바다 수도 완도를 해양치유산업 협력 지자체로 선정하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인데요. 바쁜 와중에도 나의 몸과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진 요즘. 해양치유 프로그램은 우리의 지친 몸과 마음을 보듬어줄 새로운 해결 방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해양 치유, 말 그대로 해양 자원을 이용해서 우리 몸이 건강해지도록 돕는 건데요. 이 청정바다 수도 완도에서 그 진가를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확실하고 제대로 해양 치유 프로그램을 체험해 볼게요.
이천십칠 년 처음 선보인 후로 매 차례마다 많은 사람들이 찾으며 뜨거운 인기를 모으고 있는 완도 해양치유 프로그램. 모래사장, 해수, 해풍 등 청정자연을 친구 삼아 운동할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와, 이 청정바다 수도 완도에 왔는데요. 또 이곳에 해양 치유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어떤 프로그램인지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네. 저희 해양치유 프로그램은요, 해양 기후자원인 태양광, 해풍, 해수, 해사, 또 해양 생물 등을 활용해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건강증진 활동입니다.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하던데 어떤가요?
네네. 네.
좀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나요?
어, 여기 오신 분들은요, 여기에 매력에 반하셔가지고요, 또 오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매해마다 방문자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지금은 다음번에 참가해 주세요라고 우리가 커트도 시키고 있습니다.
인원수를 제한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완도 해양치유 프로그램. 그중에서 우리 은혜 리포터가 가장 먼저 경험하게 될 체험은 완도 신지 명사십리의 부드러운 모래사장 위를 걷는 노르딕워킹.
제가 이곳에 와서 처음 봤던 게 노르딕 워킹이거든요. 근데 장비도 들고 있고 마치 바다 위에서 스키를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재밌을 것 같아요. 가서 한번 체험해 볼게요.
등산용 스틱과 비슷한 폴 장비를 이용해 남녀노소 언제 어디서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노르딕워킹. 일반 워킹에 비해 에너지 소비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을 뿐만 아니라 심뇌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이 정도면 건강 지키는 걷기 운동 아니겠어요.
아, 이 완도의 해양 기후 치유 프로그램, 그중에서도 이 첫 번째가 노르딕 워킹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아니, 근데 아, 워킹이면 걷는 거고 노르딕 워킹이 뭐예요?
예, 예. 예, 노르딕 워킹은 핀란드에서부터 시작된 전 세계적인 걷기 운동입니다.
네. 네. 오.
그 북유럽에서부터 이제 시작되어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는 일본과 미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지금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운동입니다.
네. 네.
일반 걷기는 칼로리 소모가 시간당 이백팔십 칼로리라면 어, 노르딕워킹 이, 어, 워킹은 시간당 사백 킬로칼로리가 소모되고 있습니다.
네.
신체 근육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하는 전신 운동인 노르딕워킹. 우리 박은혜 리포터 장비 착용 확실히 하고 본격적으로 노르딕 워킹을 시작하기에 앞서 노르딕워킹 폴을 활용해 충분히 몸을 풀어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스트레칭이 끝나면 기본 동작을 배운 뒤 열을 맞춰 줄을 선 다음 해변과 나란히 걸어보는 겁니다.
와, 이렇게 모래 위를 걸으니까 발 뒤꿈치도 안 아프고 걸을 때 모래가 푹신푹신 모래 속에 발이 쏙 들어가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진짜 자연과 함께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바다의 기운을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체험. 해변에서 즐기는 필라테스. 몸의 긴장감을 풀어주고 마음의 안정을 찾아주는 필라테스를 시원한 파도 소리, 부드러운 모래의 감촉을 느끼며 경험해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우리 박은혜 리포터 벌써 자리 깔았네, 깔았어.
와, 이렇게 해변에서 또 이 멋진 몸매로 필라테스를 하셨는데 이 해변에서 필라테스를 한다는 게 실내에서 하는 거랑 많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어떤 차이들이 있을까요?
음. 네. 아무래도 자연환경에서 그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실내에서 이렇게 느낄 수 없는 그 자연 그대로의 어떤 그 효과를 우리가 이제 느낄 수가 있어요.
네. 음.
특히 지금 이 장소는 해양 음이온이라는 부분과 그다음에 맑은 공기, 그다음에 이 따사로운 햇살, 아, 이러한 부분들이 예, 가미가 되다 보니까 실내에서 하는 운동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죠.
네. 음. 이게 진짜 땀도 두 배도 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이렇게 좋은 거 많이들 참여해 주시라고 해변 필라테스 오시라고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네네네. 음흠. 네네. 자, 미세먼지에서 찌든 도시생활 이제 접으시고요. 깨끗한 공기가 있는 청정해역 완도로 오십시오. <laughs> 완도 오세요.
완도로 오십시오.
바다의 기운을 온몸으로 느꼈다면 일상에서 쌓인 피로를 개운하게 날려버릴 차례. 풍부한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 혈액순환을 돕는 데 제격인 해수찜.
오늘 우리 운동하면서도 땀 뺐는데 이렇게 또 해수찜을 하면서도 땀을 쭉 빼잖아요. 좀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어, 굉장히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건, 좀 건선도 있고 잘 건조한 편인데 여기서 해수찜 하고 가면 의외로 매끄럽고 촉촉해서 좋아요.
네. 네. 어, 지금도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세요. <laughs>
쌩얼이에요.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다시마를 이렇게 이, 좀 나눠 붙여, 좀, 나, 좀 떼서 붙이시다. 좀 붙이시다. 아, 근데 이렇게 이 붙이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피부도 매끄러워지면서 굉장히 혈액순환도 잘 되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무릎 수술했는데 의외로 파스를 붙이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뜨끈한 물에 몸은 노곤노곤해지고 해수찜에서 나올 줄 모르는 박은혜 리포터. 눈꺼풀은 왜 이리도 무거운 것이냐. 박은혜 리포터, 다음 체험 가셔야죠.
아니, 이렇게 좋은 데 와가지고 이렇게 좀 쉬었다 가가지고 왜 이렇게 다들 성격이 급하실까? 나 좀 쉬었다 갈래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다음 체험은 다음 체험은 먹거리예요.
아, 먹거리요? 아, 가시죠.
땀도 쭉 뺐겠다. 완도의 청정 해조류를 활용한 다양한 간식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 이름도 생소한 유자해초 호떡과 톳 유부초밥.
어떻게 좀 다르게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아, 여기는 청정지역 완도답게요. 해조류를 이용해서 톳 유부초밥을 만들었고요. 네네. 그리고 호떡에도 완, 완도에서 자라는 유자 가루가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또, 또 해조류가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특색 있는 호떡이에요. 예, 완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유자 해초 호떡입니다.
근데 또 아름다운 색깔을 자랑하는 차들도 함께 준비해 주셨거든요.
네, 여기, 네.
종, 예, 종류가 엄청 많은 것 같은데요?
예, 종류는 엄청 많고요. 여기 지금 제일 잘 나가는 게 여기 비트차랑 눈에 좋은 메리골드차랑 네, 그다음에 여기는 목련차인데요.
네. 네.
이 꽃차의 특징은 청정지역인 청산도에서 키웠다는 거예요.
음.
예, 청산도에서 키워가지고 직접 만든 거고요.
청산도에서. 음.
여- 동백음료라고 저기 있는데요.
네.
요것도 청산도에서 자란 꽃으로 만든 거예요. 다른 데서는 맛볼 수 없고, 예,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음료예요.
해조류 간식과 따뜻하게 우려낸 꽃차 한 모금. 이 정도면 오늘 하루 충분히 힐링했다 할 수 있겠죠?
너무 맛있어요. 꽃차하고 호떡도 아주 맛있네요.
우리 김이라든가 톳, 또 그리고 이쪽 지역에서 많이 나는 동백꽃을 넣어가지고 차를 마시니까 그렇게 또 새로운 맛이 났습니다. 이런 좋은 프로그램 정말 몰랐거든요. 오늘 그 몇 가지 그 프로그램에 참여했는데 정말 그 지역 아닌 다른 외지 분들한테도 꼭 안내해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자연에 속해 있을 때 어느 때보다도 가장 편안해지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겠죠? 몸과 마음을 치유해주는 소중한 바다. 완도 해양치유 프로그램을 통해 잠시 쉬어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함께 깨달아 보자고요.
스스로 자기 자신을 보살필 기회가 많지 않은 현대인들. 하지만 우리의 몸과 마음은 내가 지켜야 하잖아요. 이렇게 아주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서 바다에 한번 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걷기도 해보고 또 운동도 하고 또 모래사장도 걸으면서 말입니다. 온전히 나만을 위해 생각할 수 있는 이 시간을 바다가 선물해 줄 겁니다.